안녕하세요, 샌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판으로 덧셈을 해보세요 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짠. 삼십일, 칠십오, 오십삼, 음, 육십사, 사, 구십칠 됐습니다. 삼십이, 삼, 이, 영, 삼백이십입니다. 삼백이십. 응? 야, 아나운서 조용히 해! <laughs> 다시 이십오, 육십, 음, 구, 사십, 음, 사십칠이라. 음, 사십칠, 오십팔, 팔십일 됐습니다. 이오영, 이오영 됐습니다. 어우. 짠. 십칠, 사십일, 삼, 아니, 삼십구, 삼십, 육십삼 됐습니다. 백구십입니다. 백구십. 자, 이제 육십팔, 십이, 팔십, 구십일, 이십사 됐습니다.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백칠십오네요. 이칠오. 음. 자, 이제 사십구, 팔십삼, 육십일, 음, 육십일까지 했고, 칠십이, 오십 됐습니다. 삼일오네요. 삼일오. 와, 시간이 됐다 빨리 가요. 아니면 내 주산 실력이 됐다 빨리 가는 건가? 크크크. 사십이, 십구, 십팔, 이십, 팔십육, 육 됐습니다. 백팔십, 아니 백팔십오네요. 일팔오 됐습니다. 삼십육, 십삼, 구십이, 십사, 칠십 됐습니다. 이백이십오네요. 이이오.
짠! 이제 팔 번 문제네요. 벌써. 와, 시간이 됐다 빨리 가요. 십팔, 팔십오, 칠십사, 구십육, 육, 오십이. 됐네요. 삼백이십오네요. 삼, 이, 오. 짠, 이제 칠십구. 음, 또 사십육. 삼, 아니, 삼십, 아니! 삼십오니까, 삼십오, 오십칠, 십, 음, 삼. 됐네요. 답은 백팔십입니다. 일, 팔, 영. 됐네요. 와, 벌써 여섯 문제예요. 시간이 됐다 빨리 가네요. 오십, 이십칠, 십육, 삼십팔, 오십사, 사니까. 아, 다시, 다시, 다시. 뭔지 모르겠어. 오십, 이십칠, 십육, 삼십팔, 구십사. 됐네요. 이백이십사네요. 이백이십사. 이이사. 짠, 다 됐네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아, 시간이 왜 이리 빨리 가는 거야? 아니면 내 주산이 또 빨리 가는 건가? 그것이 궁금하더라. 아이씨. 오. 자, 십칠, 칠십삼. 아, 다시, 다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십칠, 칠십삼, 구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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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오, 팔십사, 오십일, 일. 다 됐네요. 삼, 이, 영. 삼, 이, 영. 자, 이제 십구, 육십오, 팔십칠, 칠십육, 사십삼. 다 됐네요. 답은 이구영이네요. 이구영.
자, 이제 팔십삼, 사십구, 육십일, 오십, 이십칠 됐습니다. 이칠영, 이칠영. 와, 다 됐네요. 자, 이제 마지막 두 문제입니다. 두 문제. 자, 이제 사십오, 십, 이십삼, 음, 또 십이, 팔십구 됐습니다. 일, 칠, 구네요. 일, 칠, 구, 백칠십구예요. 짠, 이제 이십육, 팔십, 이, 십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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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삼. 맞나? 일단 맞는 것 같아요. 또 육십이, 다 됐네요. 이백칠십칠, 이, 칠, 칠. 와, 다 됐어요. 자, 이제 답안지야 나와라. 자, 주판이랑 연필은 잠깐 빠이빠이. 저 답은요, 음, 맞고, 틀렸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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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고. 아, 두 문제 틀렸네요. 안타깝다. 그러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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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에이? 맨 아래줄은 다 맞았네요. 이제 여기 세 문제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자, 보레펜은 빠이빠이. 자, 먼저 이 번 문제부터 해볼게요. 자, 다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짠, 이십오, 육십구, 사십칠, 오십팔, 팔십일, 이팔영? 이팔영이네요. 이팔영. 뭐야, 맞았어요. 자, 이제 아래 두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지우개는 잠깐 이쪽에 놓을게요. 방해되니까.
이제 다시 칠십구, 사십육, 또 삼십오, 오십칠, 십삼, 이삼영 이네요. 이삼영. 자, 이삼영을 로 쓰겠습니다. 이삼영, 이삼영, 이삼영. 와, 됐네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네요. 십 번. 빨리빨리 할게요. 오십, 이십칠, 십육, 삼십팔, 또 구십사. 됐네요. 이, 이, 오. 와, 하나가 더 높아졌네요. 자, 이, 이는 놔두고 이제 오로만 바꾸면 돼요. 오, 됐습니다. 짠! 자, 이제 다 맞았네요. 아우! 자, 와우! 다 맞았다! 자, 오늘은 세 문제는 틀려봤지만 그래도 마지막에는 다 맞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올게요. 그럼 빠이빠이. 아, 더 조심해야겠어. 좀 더 공부를 할까나?